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어려운 주제일 수도 있지만 알아두면 정말 힘이 되는 법적 제도, 어, 한국의 개인 파산하고 개인 회생에 대해 좀 깊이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
네.
변호사 강의 자료를 토대로요. 이게 좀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 핵심만 딱 뽑아서 설명해 드릴게요. 이게 당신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지 좀 명확하게 아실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네, 이게 많은 분들이 좀 혼동하시는 부분인데요. 음, 개인 파산하고 개인 회생 둘 다 채무자를 구제한다는 목표는 같은데 어, 접근법이나 결과가 상당히 다릅니다.
그렇죠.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그 핵심 차이가 뭔지, 또 절차 진행할 때 뭘 주의해야 하는지 그런 걸 좀 확실히 짚어보시죠.
네, 좋습니다. 그럼 가장 기본적인 질문부터 시작해 볼까요? 개인 파산, 그리고 개인 회생, 결정적인 차이가 뭔가요?
아, 핵심은 그거예요. 지금 가진 자산으로 끝낼 거냐, 아니면 미래 소득으로 좀 갚아나갈 거냐, 이 차이입니다.
아하.
개인 파산은요, 일단 지급 불능 상태인 분이 현재 가진 재산이 있잖아요. 뭐 법에서 정한 최소한의 면제 재산은 빼고요. 그걸 정리해서 채권자들한테 나눠주고 남은 빚은 이제 면책받는 거죠.
현재 재산으로요?
네. 파산 선고 시점 딱 그때 재산을 기준으로 합니다. 그래서 이걸 고정주의라고 불러요. 선고 후에 뭐 돈을 벌거나 재산이 늘어도 원칙적으로는 상관이 없는 거죠.
그렇군요.
반면에 개인회생은 음, 앞으로 꾸준히 수입이 있을 걸로 예상되는 분들을 위한 제도예요.
아, 소득이 중요하군요.
네, 그렇죠. 미래 소득의 일부를 보통 지금 기준으로 한 삼 년 정도 꾸준히 갚아나가면 나머지 빚은 면책해주는 겁니다. 미래 소득이 변제 재원이 되니까 이걸 팽창주의라고도 하고요.
미래 소득으로 팽창주의. 재밌네요.
네. 근데 이게 아무나 다 되는 건 아니고요. 부채 한도가 있어요. 저희가 본 강의 자료 시절에서는 담보 채무 십억, 무담보 오억 이하였는데 이게 법이 바뀌어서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는 담보 십오억, 무담보 십억 이렇게 좀 상향됐을 수 있거든요.
네.
이건 최신 정보를 꼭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아, 기준이 바뀌었을 수도 있군요. 확인이 필요하겠네요. 그러니까 파산은 현재 시점의 스냅샷 같은 거고 회생은 미래를 담는 일종의 계획, 영상 같은 거네요.
네, 맞아요. 그렇게 비유할 수 있겠네요. 소득 상황에 따라서 갈 길이 좀 명확히 나뉘는 거죠.
네. 이것 말고 또 중요한 다른 점이 있을까요?
아, 이거 정말 중요한데요. 채권자 목록에서 누구를 빠뜨렸을 때 그 결과가 완전히 달라요.
채권자 누락이요?
네. 파산에서는요, 만약 실수로 채권자를 누락했더라도 면책 효력이 미칠 여지가 있어요. 물론 뭐 고의로 빼는 당연히 안 되지만요.
네.
그런데 개인회생에서는 고의든 실수든 목록에서 빠진 채권자는 절대로 면책을 못 받습니다.
절대요? 와, 그거 정말 치명적이겠는데요?
그렇죠. 정말 조심해야 하는 부분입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 과거에 면책받은 경험이 있다면 다시 신청할 때까지 기다려야 하는 기간도 달라요. 파산 면책받고 나서는 칠 년, 회생 면책 후에는 오 년이 지나야 같은 절차를 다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와, 기간 제한도 있군요. 알겠습니다. 그럼 파산 절차로 넘어가서요. 파산 관재인이라는 분의 역할이 아주 중요하다고 들었어요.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시는 건가요? 약간 탐정 같은 느낌도 들고요.
아, 뭐 비슷할 수도 있겠네요. 법원에서 선임하는 전문가인데요. 기본적으로 채무자의 재산을 철저히 관리하고 조사하는 역할을 합니다.
관리하고 조사.
네. 혹시 숨겨둔 재산은 없는지, 아니면 뭐 특정 채권자한테만 몰래 빚을 갚았다든지 이런 부적절한 재산 처분 행위는 없었는지 샅샅이 살펴보는 거죠.
아,
그렇게 해서 현금화할 수 있는 재산, 이걸 환가라고 하는데 이걸 최대한 찾아내서 채권자들한테 공평하게 나눠주는, 즉 배당하는 겁니다. 재산 은닉이라 뭐 편파 변제 같은 걸 찾아내는 게 핵심 임무 중 하나죠.
그렇군요. 특히 어떤 부분을 좀 집중적으로 본다고 하던가요? 강의에서 강조된 내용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그 상속재산하고 뭐 보험 관련 조사가 아주 중요하다고 강조됐습니다.
상속재산이랑 보험이요. 왜죠?
이게 부모님께 물려받은 재산을 신고 안 하거나 아니면 보험계약자를 뭐 다른 사람으로 슬쩍 바꿔서 재산을 숨기려는 시도가 의외로 꽤 있거든요.
아, 그런 경우가 있군요.
네, 그리고 최근에 이혼했다면 재산 분할이 좀 적절했는지, 혹시 다른 사람 이름으로 사업체를 운영하거나 재산을 가지고 있지는 않은지 이런 명의 신탁 문제도 꼼꼼하게 들여다봅니다.
이야, 듣기만 해도 조사가 정말 촘촘하게 진행되는 느낌이네요. 그런데 신청할 때 내야 하는 서류는 좀 줄었다고요? 그건 좀 다행인데요?
네, 맞아요. 이천이십 년 이월부터 서울회생법원 기준으로 보면 채무자 본인 중심의 서류 열네 종으로 많이 간소화됐어요.
열네 종으로요?
네, 예전에는 뭐 부모님, 배우자, 자녀 재산 서류까지 다 내야 해서 부담이 정말 컸거든요. 근데 일단 기본 제출 목록에서는 그게 빠졌죠.
아, 그럼 서류 부담이 줄었으니까 절차가 좀 더 수월해진 건가요? 조사 강도도 좀 약해졌다고 봐도 될까요?
음, 서류 제출 부담이 준 건 맞는데요. 그렇다고 조사가 느슨해졌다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아, 그런 건 아니군요.
네, 간소화의 목적은 어디까지나 성실한 채무자를 좀 더 신속하게 구제하려는 거지 재산 숨기기 쉽게 해주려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죠. 취지를 생각해야죠.
맞습니다. 그래서 관재인은 여전히 뭔가 의심스러운 정황이 보인다. 그러면 추가 자료 얼마든지 요구할 수 있고요. 필요한 조사는 다 진행합니다. 뭐 어디 살았는지, 어떤 일을 했는지, 빚이 왜 이렇게 늘었는지 같은 근본적인 부분들은 여전히 중요하게 검토돼요.
그러니까 서류만 줄었을 뿐이지 실질적인 심사는 여전히 엄격하다고 보셔야 합니다.
네, 명심해야겠네요. 오늘 쭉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결국 파산은 현재 자산을 정리해서 리셋하는 길, 회생은 미래 소득으로 다시 일어서는 길, 이렇게 각기 다른 선택지라는 게 명확해지네요.
네.
두 제도 모두 어려운 상황에 처한 분들에게는 분명 기회가 될 수 있지만 이게 결코 쉬운 과정은 아니고 엄격한 조사를 거쳐야 한다는 점, 이걸 꼭 기억해야겠습니다.
정확합니다. 특히 요즘 보면 숨기기 쉬운 상속재산이나 뭐 보험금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거에 대한 조사는 오히려 더 강화되는 추세니까 정말 정직하게 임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네.
이 제도의 본질은 어디까지나 경제적으로 다시 설 기회를 주는 거지 빚을 회피하는 수단이 아니라는 점, 이걸 잊지 말아야겠죠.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 채무자의 재산을 이렇게 철저하게 조사하는 과정에서 새 출발이라는 제도의 취지하고 또 채권자의 정당한 권리를 보호해야 하는 가치, 이 둘 사이의 가장 이상적인 균형점은 어디일까요? 듣고 계신 당신도 한번 이 질문을 곱씹어 보시면 좋겠습니다.